자, 세 실근이 등차 수열이었으니까 한 개는 알파 빼기 D, 한 개는 알파, 한 개는 알파 더하기 D. 됐지? 자, 삼 차 방정식 근관계수하여 합은 뭐고?
삼 알파 육.
삼 알파가 육, 알파는 이. 좋아. 그럼 이 빼기 D, 이, 이 더하기 D가 되겠죠?
네.
그 다음에 곱의 합은 사 마이너스 이 디, 사 플러스 사, 이 디, 사 마이너스 D 제곱.
마이너스 사.
여기 곱의 합이지? 곱의 합은 얼마고?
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네.
네.
없어질 거고. 사, 사, 사. 사, 사, 사. 십이 넘어오면 십육은 D제곱이지. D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사다. 된다. 어, 그거 뭐고? 마이너스 이, 이, 육 또는 육, 이, 마이너스 이라고 적어야 됩니다. 됐지? 자, 어쨌든 이제 곱을 묻는 거죠, 지금. K를 묻는 거니까. 곱은 얼마고? 마이너스 이십사. 답은 이 번.